깨하는 뻘로로 안전 캠페인 가스 안전. 하, 역시 집이 최고야. 네, 맞아. 가영 가영. 음, 친구들이 여행에서 돌아왔어요. 가영. 어 배고파. 우리 뭐 먹을 것 없을까? 잠깐만 기다려. 내가 주방에서 한번 찾아볼게. 마늘 썩는 냄새. 어? 가양? 아이, 뭐야, 이여? 방귀 가랑. 어? 내가 방귀를 뀐것 아니냐고? 아니야. 혹시 흥이 뀐건 아니지? 그라. 아니면 그냥 냄새가 나서라겠군. 정 에디가 냄새의 범인을 찾아내겠어. 냄새의 범인은 분명해. 저거야 가스레인지. 그래, 바로 저기에서 새어 나오는 가스가 냄새의 범인이지. 수상한 냄새다. 보이지 않지만 이건 분명 가스 냄새야. 아르 어? 르 가스레인지에 불을 불을 어? 붙이 안돼요. 센다는 증거라고 도시가스 안쓸땐 밸브 잠그기 여보세요 가스가 새고 있어요 필요할 때 공을 청해 문제 없어요 자 음. 편리한 도시가스 <웃음> 안전하게 <웃음> 우리 모두 <웃음> 위해서 <웃음> 도시가스는 사용할 때 공해 물질이 거의 배출되지 않아 깨끗함과 안전함과 편리성을 갖춘 훌륭한 연료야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 수칙을 준수해서 사용해야 해 알았지? 아, 그럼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가스 안전을 지켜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이 캠페인은 한국도시가스협회와 함께합니다.